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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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이 노래는 이제 카멜이라는 밴드의 Long Goodbyes라는 노래입니다. 예, 제가 이걸 제 등장곡으로 선택한 이유는 제가 이번 학기에 가장 많이 들었던 노래이기도 하고 또 하나의 이유는 이 노래 혹시 가사 알아들으실 분 있나요? 없으시죠? 이게 이제 어, 작별을 이야기하는 노래인데 저는 이 노래를 십육 기 졸업식 때 한번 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예, 여러분들에게 미리 귀뜸해드리는 바입니다. 예, 이제 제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진행 순서는 즐겁게 했던 활동들, 진로를 위해 했던 활동들, 대학에 대한 고민, 방학 계획, 논문 계획 순으로 진행됩니다. 일단 제가 즐겁게 했던 활동들에 대해 가볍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활동들에 대해 설명을 드-, 하는 이유는 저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이번 학기에 어떻게 살았나 알려드리려는 이유입니다. 활동들을 하며 느꼈던 기분들을 이야기하며 제가 어떤 사람인지 소개하려 합니다. 일단 이번 학기에 제가 즐겁게 했던 활동의 첫 번째는 수영 수업입니다. 저는 이전부터 물에서 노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중학교에서 필리핀에 갔을 때 물놀이를 가면 다섯 시간을 물에서 한번 나오지 않을 정도로 물놀이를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수영을 할 줄 몰랐습니다. 수영을 배웠다면 또 다른 재미가 있지 않았을까 싶은 마음에 수영을 배우고 싶었고, 수영을 하면 어깨가 넓어진다고 해서 꼭 배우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학기 수영 수업에 참여해 영준쌤께 친절한 코칭을 받으며 자유형을 하는 방법 정도는 깨우쳤습니다. 친절하게 가르쳐주신 영준쌤께 감사드리고 같이 즐겁게 수영했던, 수영했던 선후배 친구들에게도 감사합니다. 다음은 야구 수업입니다. 저는 일 학년 이 학기말 발표로 야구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야구와의 처음 인연은 국토 여행에서 가끔 티비를 볼 때 항상 야구를 보았기 때문에 집중해서 보다 보니 스릴 넘치고 짜릿함에 반했습니다. 저는 인천에 살고 인천에 대한 자부심이 강하기 때문에 자연스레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팬이 되었습니다. 야구를 처음 좋아할 때만 해도 보는 것만 좋아했는데 학교에서 선욱이 형이 야구 수업을 열어준 덕에 배워볼 시도를 했고 벌써 두 번째 야구 수업을 이수했습니다. 전문적으로 배우는 것 같진 않지만 다 같이 경기하며 느끼는 즐거움은 이번 학기 내내 저희의 원동력의 일부분이 되어주었습니다. 개인적 욕심으로 공을 정확하게 던지는 능력이 좋아져서 놀림받는 방어율 구십구 점 구구 투수가 아닌 에이스가 되고 싶습니다.
다음은 웨이트 운동입니다. 사실 웨이트 운동은 학기 말이 다 되어서 관심을 가졌지만 아주 즐겁게 했기 때문에 소개하겠습니다. 웨이트 수업이 있었지만 저는 듣지 않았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목표가 없었기 때문이죠. 제가 웨이트를 하게 된 목적은 바로 천하장사 강호동님 때문입니다. 강호동님은 엄청난 몸을 가지고 계신데 저도 강호동 선수처럼 되기 위해 웨이트를 시작했습니다. 꾸준히 하니 실력도 늘고 몸도 좋아지는 것 같아서 매우 즐겁게 운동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음악 듣기입니다. 매번 듣는 육십 년대, 구십 년대 밴드 음악이라면 아마 굳이 여기에 내용을 넣지 않았겠지만 이번에는 좀 다릅니다. 저는 이번에 엄마의 간절한 요청으로 클래식을 듣게 되었고 아트락과 progressive rock을 집중해서 들었습니다. 그리고 밴드가 아닌 그냥 가수들의 좋은 곡들도 많이 들으려 노력했습니다. 밴드 음악이 아닌 다른 음악을 듣는 것에 대한 선입견이 조금 있었던 저였지만 클래식을 듣고 바로 매료되어서 직접 피아노를 치기도 하였습니다. 클래식을 듣다 보니 자연스레 아트락은 조금 더 쉽게 다가왔고 그에 반해 원래도 낯설진 않았던 progressive rock을 듣기에는 어렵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여러 장르의 음악을 들으니 같은 음악을 들어도 좀 더 해석이 다양해지는 경험을 하였습니다. 아주 유익하고 즐거운 활동이었습니다. 예, 이 다음으로는 제가 이번 학기 진로를 위해 했던 활동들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일단 저의 희망 진로를 간략하게 소개하자면 저는 죽어버린 육십 년대, 구십 년대 밴드 감성의 음악을 살려내어 밴드를 하는 것이 저의 소원이자 목표입니다. 이번 학기 제가 이러한 진로를 위해 한 첫 번째 활동은 인삼축제 공연과 음악제 공연입니다. 물론 밴드 자체가 즐거워서 공연을 한 것이지만 요즘은 공연 하나하나 할 때마다 진로에 대한 생각을 하며 진지하게 임하는 바입니다. 인삼축제에서는 총 두 개의 공연을 했는데 첫 공연은 축제의 메인 무대에서 했습니다. 하지만 지역 특성상 노인분들이 많으셨고 축제 기획 의도 자체도 노인분들이 즐기기 편한 장르나 분야였기에 관객들은 대부분 노인이었습니다. 게다가 저의 음악집, 음악적 고집 덕분에 노인분들이 있는 무대에서 에이씨디씨의 오, Highway to Hell을 공연했습니다. 당연히 반응은 냉랭했지만 저는 나름 큰 무대라고 여겼기에 열심히 임했고 차가운 시선에 굴하지 않고 온몸을 흔들었습니다. 두 번째 공연은 인삼축제 내에서 청소년들이 공연을 하는 공연장이 있었는데 거기서도 똑같은 곡을 공연했습니다. 그때 별무리와 레드스쿨도 공연을 하러 왔었고 일반 학교에서도 많이 구경을 왔습니다. 저희 리허설 차례에 제가 가볍게 손을 푸는 과정에서 모든 사람들이 저를 보며 잘한다고 하는 이야기가 들렸고 대기 공간에서 다른 학교 밴드들이 위축되는 것을 보고 알 수 없는 희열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공연에 올랐을 때 우리 학교 학생들이 아주 열정적으로 반응해 주었고 그에 간디학교 학생이 아닌 다른 사람들도 눈치 보지 않고 뛰어놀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저도 좀 더 즐기며 무대에 임했습니다. 인삼축제에서의 두 공연 모두 저에게 다른 의미로 도움이 되었던 활동입니다.
다음은 음악제입니다. 음악제에서 저는 자극을 받았습니다. 다른 학교 밴드 무대에서 제가 느낀 것은 개인의 기량 수준도 높았지만 합이 잘 맞는 것에 아주 감동했습니다. 특히 제천간디 중학교 때, 제천간디는 중학교 때부터 같이 밴드를 구성해 고등까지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 학교 밴드보다 수준이 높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음악제에서 공연을 하며 느낀 것보다 밴드를 이끌어가는 리더십과 방식에 대해 좀 더 고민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예, 다음은 엄마와의 대화입니다. 엄마와의 대화에서 제가 얻을 수 있는 것은 무수히 많습니다. 그 동시에 좌절하기도 합니다. 제가 기타를 치게 된 계기, 음악을 좋아하고 밴드를 사랑하게 된 이유, 그들의 음악에 열광하는 모든 원천은 저희 엄마에게서 시작되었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여기서 이야기를 더하면 논문에 넣을 이야기가 줄어드니 바로 이야기하자면 저희 엄마는 음악에 엄청난 지식을 가지고 계십니다. 제가 고등학생이 되고는 엄마와 음악 이야기를 자주 했는데 그럴 때마다 늘 새롭게 배우고 깨닫는 것이 많습니다. 그것에서 재미를 느끼고 지식도 습득하다 보니 엄마를 이기고자 하는 욕심이 생겨 음악을 닥치는 대로 듣고 각종 에피소드를 공부해 음악에 대한 견해를 공부하고 도전하는 음악 이야기를 꺼내면 십 초도 지나지 않아서 패배를 인정하게 됩니다. 하지만 졌다는 사실에 슬프기보다는 아주 대단한 조력자가 있다는 기분이어서 기쁩니다. 이번 학기 내내 엄마와의 대화를 통해 음악적 지식을 더 쉽고 빠르게 얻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번 학기가 시작하기 전 여름방학 때 다녔던 실용음악학원입니다. 제가 추구하는 음악과 실용음악학원은 거리가 멀지만 저는 대학도 고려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체험 삼아 다녀보았습니다. 학원에서는 저를 아주 신, 신기하게 관찰했습니다. 독학으로 기타를 했다는 부분에서 좋게 봐주셨고 제가 연주하는 음악들에 대해 신기해하시고 좋은 평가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수업도 저에게 맞게 진행해 주셨습니다. 기타로 실음과에 갈 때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음감, 즉 음, 음악을 듣고 연주해낼 수 있는 능력을 자주 테스트하셨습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음악을 들을 때 악기를 구분해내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우면 아주 좋을 거라 생각해서 즐거운 마음으로 수업을 임했습니다. 수업의 내용은 제가 노래, 좋아하는 노래를 정한 다음 그 노래의 기타 솔로를 듣고 따내는 방법입니다. 제 입으로 말하기는 그렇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 저는 선생님보다 빠른 카피를 해냈습니다. 학원 원장님의 눈에 들어 프로필 영상도 찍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이번에 진로를 위해 했던 활동들입니다. 이 밑에 노래들이 제가 듣고 따냈던 노래들입니다. 예, 다음은 방학 계획입니다. 방학 때는 이번 학기에 즐겁게 했던 활동들인 수영과 웨이트 운동을 청소년 수련관에서 계속할 생각입니다. 열심히 해서 몸도 관리하고 수영 새벽반으로 상쾌한 아침을 시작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대학을 갈지 말지 검정고시를 볼지 안 볼지는 모르지만 일단 검정고시 공부는 계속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작곡을 할 생각입니다. 논문에 사용할 곡이 될 수도 있고 뭐가 될지는 모르지만 일단 곡을 만들어서 돌아올 계획입니다. 그리고 실용음악학원이나 일 학년 겨울 저에게 기타를 가르쳐주신 김병호 선생님께 기타를 배울 생각입니다. 김병호 실용음악학원은 대학, 대학에 최저가 되어 있고 김병호 선생님은 저희 음악 취향과 맞는 기타를 가르쳐주십니다. 다음으로는 독서입니다. 이번 학기에 많이는 아니지만 독서를 실천했고 중학교 이 학년 때 이후로 책을 찾아보게 되었기 때문에 요지하려 합니다. 독서를 통해 배우는 것도 아주 많으니까요. 이 다음은 논문 계획입니다. 일단 주제를 말씀드리면 라디오와 밴드 공연, 밴드의 역사를 정리해 나만의 해석으로 책 만들기 등등이 있습니다. 이것을 잘 엮어서 하나의 논문으로 쓰고 싶은 욕심도 있습니다. 라디오는 음악 소개 라디오를 할 생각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음악들에 대해 에피소드와 음악의 소개 등을 하고 음악을 틀고 학생 여러분들의 사연도 받아서 그에 맞는 음악으로 위로하기도 하고 재미있는 코너를 만들어서 모두가 듣고 싶게 만들고 원래의 의도처럼 여러분들에게 제가 듣는 밴드 음악이 다 시끄럽고 촌스럽고 올드하지 않다는 것을 알리고 선입견을 없애고자 하는 것도 노력할 것입니다. 예상되는 진행 과정은 저희 라디오 데모를 아침 청소 시간에 일정 횟수 허락을 구해 틀어두고 여러분들에게 피드백을 받아서 프로젝트 팀과 함께 수정하고 주기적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라디오 방송 같은 경우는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듣는 방식으로 할 생각이고 추후 반응이 괜찮다면 구성원에게 허락을 구해 모두가 괜찮은 시간에 교내 라이브 방송도 해보고 싶습니다. 학교 생활에 무료함을 많이 느끼는 친구들이 많이 참여하면 좋을 것 같고 이 프로젝트가 학교의 무료함을 없애는 데에 기여하고 문화 발전에 힘이 되었으면 합니다. 라디오에 관한 자세한 발표는 프로젝트 팀원들과 함께 내용 정리를 해서 내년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책을 내는 것입니다. 책의 주제는 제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를 이십 인 내외 선정해 그들에 대해 탐구해 기본적인 내용과 저만의 해석을 담아서 내는 것입니다. 그들의 음악과 인생에 관한 이야기를 적고 음악에 대한 보편적인 해석과 저의 해석을 같이 담아서 저의 생각을 좀 더 돋보이게 할 생각입니다. 아티스트마다 그들에게서 받은 영향과 느낌을 적어서 저만의 음악 연구 형태와도 가깝게 써볼 생각입니다. 앞서 말한 라디오 프로젝트와 책을 내는 것을 기반으로 저의 음악 취향과 바라는 음악이 무엇인지 알리고 마지막 과정으로 직접 작곡한 곡으로 공연을 올리면서 마무리할 생각입니다. 일 년을 지내면서 라디오와 책을 쓰는 작업을 통해 스스로 어떤 음악을 추구하는지 연구하고 탐색하여 저만의 곡을 만들어내 마지막 과정으로 공연을 올릴 것입니다.
공연은 곡과 밴드 실력도 중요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것을 실현할 수 있는 무대 기획을 해볼 생각입니다. 혼자서는 쉽지 않은 작업들이기에 최대한 빠른 시간 준비하여 후배나 동기들의 도움을 받는 것에 지장이 없도록 하려 합니다. 내년에 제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에서 많이 노력하여 도움을 주려 합니다. 벌써부터 도와주겠다고 해준 친구들이 있어서 책임감을 놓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십칠 기 최영주 발표 잘 봤습니다. 그럼 질문과 코멘트. 성기쌤,
아, 아, 예, 전 그 영주를 새롭게 봤습니다. 예, 맨날 실없는 얘기하고, 예, 저 산만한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발표한 거 보니까 많이 놀랐어요. 어, 자기가 했던 거, 배웠던 거 명확하게 알고 있고 또 자기가 앞으로 할 것들에 대해서 뭐랄까요? 설명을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피피티도 되게 훌륭했습니다. 깔끔하고, 예, 한눈에 다 들어오고요. 예.
네, 저 피피티 이제 배경이 되는 이 부분이 있잖아요. 잠시만요. 이 배경이 아까 제가 노래 틀어드렸잖아요. 이 카멜이란 밴드의 Stationary Traveler라는 앨범의 자켓이거든요. 제가 가장 많이 들었던 노래고 좋아하는 밴드여서 앨범의 자켓으로 넣어봤습니다.
예, 그런 뭐 디테일도 있네요. 예. 어쨌든거나 저기 그 뭐 그 프레젠테이션 하는 거나 글 쓴 거나 보니까 어 삼 학년 돼도 될 것 같고 진짜로 예, 논문이 벌써 기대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임예원 누나,
감사합니다.
아, 어, 일단 발표 잘 봤고요. 맨날 친구들과 함께 영주가 맨날 이 뭐 초졸이다, 유졸이다 이런 식으로 계속 놀리고 영주가 맨날 실없는 얘기만 해서 아, 저 친구 참, 참 신기하네 이러고 있었는데 뭔가 오늘 발표를 보면서 영주에 대해서 생각이 좀 많이 바뀐 것 같고 뭔가 영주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뭔가 계획했던 게 있으면은 그 약간 좀 책임감 없이 다 미루거나 아니면 흐지부지 되는 게 아니라 그래도 뭔가 하는 하려고 하는 그런 힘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 들거든요. 뭐 일 학기 때 뭐 덴마크 갔을 때 그 친구들이랑 뭐 교류해서 밴드 한 것도 그렇고 뭔가 하려고 하면은 다 잘 해내는 것 같아서 되게 뭐 멋있는 것 같고 삼 학년 되면은 네, 멋있는 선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영주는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발표 잘 봤어요.
예, 감사합니다.
준혁쌤.
예, 앞에서 칭찬을 잘 해주셔서 제 마음을 다 전달한 것 같고요. 아주 멋집니다. 어, 십칠 기들랑 간디 일 번 갈 때 최영주가 아주 멋져 보였는데 오늘도 참 멋지네요. 제 질문 하나, 그리고 코멘트 하나. 이 질문은 아, 내가 이 학교에 유산으로 남기고 가고픈 흔적 같은 거 있다면 졸업할 때 난 이 학교에 이런 걸 남기고 가고 싶다, 이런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어, 일단 일단 제가 쓴 책이 음악하는 친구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제가 간디 일 번가에서 제안한 게 있는데 어, 제가 혼자 남기는 것은 아닌데 저희 중학교에는 공동 졸업 작품이라고 있어요. 그게 졸업할 때 한 학년이 다 같이 뭔가를 만들거나 무슨 뭔가 이루어내는 건데, 저는 그것을 하게 된다면은 좀 집중적으로 해서 학교에 뭔가 필요한 시설 같은 것에 좀 도움을 주고 남기고 싶은 거예요.
아, 훌륭하네요. 네. 코멘트는 아, 그러니까 논문 졸업 프로젝트에 대해서 코멘트를 드리면 큰 판을 나중에 만들어서 크게 만들어서 올려야지라고 하면 이게 쉽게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짜잘하게 나누면 나중에 그걸 엮어서 모-, 모으기만 하면 되거든요. 예를 들게요. 라디오를 거창하게 막 멋지게 안 하더라도 매주 하나씩 꼭 하는 거예요. 아니면 매일 점심시간마다 뭐 한 십 분씩이라도 매일 하는 거죠. 이걸 조금 조금씩 판을 키우는 거죠. 점점 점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크게 만드는 거죠. 그런 책도 블로그나 인스타에다가 매일 올려요. 그냥 계속 조금 조금씩 한 세, 세 주씩, 네 주씩. 이걸 나중에 그 끌어 모아가고. 또 공연도 뭐 이를테면 버스킹 나가세요. 그냥 나가서 막 뽐내서 막 애들하고 놀고. 지금 저기 올해 성과가 좋아서 내년에 그런 소소한 문화재들이 많이 생길 것 같거든요. 다른 지역에. 그런 데 막 나가고 그걸 모아서 나중에 큰 판을 만들어. 이렇게 작게 나누면 좋겠다. 이런 코멘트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선우경.
어, 저는 영주를 이 학년 때 처음 봤을 때 딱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아, 얘는 피가 정말 끓어오르는 애구나. 약간 짐승 같은 사람이구나. 약간 그 보이, <laughs> 보이는 게 나 보이는 약간 열정이나 투지가 다 눈에 보이고 그랬는데 어느 날 저한테 와서 그랬잖아요. 뭐 공부 좀 가르쳐 달라고, 사회 공부 가르쳐 달라고 하고. 근데 그때 아, 영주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이랬는데 생각보다 잘해가지고 놀랐거든요. 딱 반은 반밖에 못 맞출 줄 알았는데 칠십 점 넘겨가지고 놀랐고, 그 다음에 야구할 때도 어, 정말 영주랑 하면 뭔가 새로운 게 느껴져요. 막 농구 골대 맞춘 것도 처음 봤고 보면서 어 저는 어, 일단 질문 하나 하고 싶은데 영주는 그러면 졸업할 때 어떤 사람으로 기억 남고 싶어요?
저요?
네.
저는 딱히 기억에 남고 싶다는 생각은 안 해봤는데, 만약에 기억에 남는다면은 어, 뭔가 다른 뭔가 잘하지도 않고 평범하다고 해도 뭔가 하라, 하려고 했던 건 그래도 뭔가 다 하고 갔다는 사람으로 기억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영주가 이번에 되게 약간 한 마리의 약간 자유로운 맹수 같은 그런 사람이었고 그런 발표를 보여줬다면 이번에는 좀 진중한 사색가의 모습을 보여준 것 같아서 되게 감회가 새롭네요. 수고했어요.
어, 감사합니다.
건윤쌤.
아,
어, 영주를 매번 보면 볼수록 뭔가 까면 깔수록 뭔가 매력이 있는 양파 같은 사람 같은데 가끔씩 영주의 그런 장난기 가득한 모습 뒤에 되게 진중한 면도 있는 것 같아요. 영주가 뭘 한다고 하면 항상 그런 에너지와 그런 기운들이 있는데 그게 어디서부터 오는 건지 되게 궁금합니다. 어디서부터 오는 것 같아요? 그런 에너지 그런 것들이?
어, <clears throat> 저는 일단 아시는 분들은 좀 아시는데 제가 혼자 머릿속으로 상상을 좀 자주 하는 편이에요. 그게 저한테 독이 되는 부분도 있었는데 어 뭔가 그냥 저는 일단 상상하는 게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들면은 뭐 밴드 공연을 하겠다면은 저는 이 학교에서 공연하는 상상하는 게 아니라 그 어디야 그 웸블리 스타디움 알죠? 그런 데서 막 하는 상상을 하면 씬이 나잖아요. 그런 데서 에너지가 온다? 뭐 그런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 질문과 코멘트. 없으면 영, 아, 저기 진인가.
어, 일단 발표 너무 재밌게 잘 봤고, 일단 영주가 옆에서 보면서 되게 책임감이 큰 친구인 걸 알아서 충동도 잘 넘기고 갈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논문 계획 보니까 되게 아직 일 년 남았는데 구체적이진 않지만 전체적인 거는 잡혀 있어서 영주 논문 기대되는 것 같아요, 벌써. 재밌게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 그 십칠 기 누나 말 들으니까 생각난 건데 십칠 기한테 해주고 싶은 말인데 일 년이 많이 남은 게 절대 아니거든요. 어, 일 년 되게 짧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일단 저는 친구들이 방학 때 어느 정도 생각이라도 해서 오면은 계약하고 잘 진행이 될 것 같아요. 뭔가 서로 그 뒤처지는 사람 있으면은 조금 재촉할 줄도 알아야 되니까 친구들이 좀 준비해서 와서 그리고 또 도우면서 하면 좋으니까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우경.
네, 그 뭐죠? 카멜 해주길 바랄게요, 그러면.
아, 예. 아, 예. 꼭 하겠습니다.
네.
성현쌤.
네, 영주 발표 잘 봤고요. 어, 논문 계획서 듣는 줄 알았어요.
잘했죠?
네, 잘하셨어요. 멋있어요. 네. 그 잘한 칭찬과 더불어서 이제 영주가 앞으로 이 프로젝트를 해 나가는 데 있어서 도움을 많이 받으셔야 되잖아요.
맞아요.
네, 받으셔야 되고 또 영주도 그렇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네, 근데 이번 학기에 이제 영주랑 뭐 그런 해프닝들이 좀 있긴 했었어요. 뭔가 앰프나 뭐 이런 것들 가지고 어, 별일은 아니긴 했지만, 그러니까 영주가 원할 때 즉각 즉각 그 도움들이 어, 즉각 즉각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도 되게 많을 것 같고, 또 내 생각처럼 잘 안 될 때도 있고, 내가 요구를 하는 방식이 좀 거칠거나 어, 도움을 청하는 어떤 뭐랄까요? 요청이 조금 직설적이랄까? 어, 하여튼 좀 그런 게 좀 거칠게 나간다거나 이러면은 사실 그게 갈등이 돼요. 별거 아닌 거지만 내가 당연히 받아야 되는 도움이라 할지라도. 그래서 그런 부분을 영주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우리는 다 도와줄 준비가 돼 있고 어, 도와줄 거고 애를 쓸, 쓸 거지만 그걸 좀 더 믿고 여유 있게 소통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코멘트를 해주고 싶었어요.
음, 감사합니다.
네.
왜 저에 대해서 잘 아시네요. 감사합니다.
김찬우. 형.
오,
네, 영주 발표 너무 잘 봤습니다. 되게 어, 의젓하네요, 많이. 근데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그게 고집이 고집도 이제 소신이랑 아집이랑 두 개로 나뉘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굉장히 소신은 건강한 고집이고 아집은 남들한테 되게 피해주고 조금 건강하지 못한 고집이라고 볼 수 있는데, 영주는 가끔씩 보면 되게 소신 있는 사람인데 가끔씩 한두 번씩 아집을 부릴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뭐 마찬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겠지만 적절히 잘 사용할 수 있다면 지금도 멋지지만 더 멋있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어, 내년에 영주의 모습을 빨리 보고 싶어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과 코멘트 있나요? 없으면 영주 소감 듣고 마무리할게요.
어, 좀 더 준비를 해야겠지만 이렇게 저질러 놓고 나니까 좀 많이 부담이 되고 방학 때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최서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